뻥방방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스톱, 스톱!
잠시 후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안면 보령 터널, 어, 해저터널 이제 입구가 가까워져 가고 있습니다.
자식이 신호도 안 받고 그냥, 그냥 막 들어오냐. 이
아, 여기가 원산도라 합니다. 여기 이렇게 저기가 멋있는 원산도인데 우리 차 때문에 잘 보이지는 않고요. 아, 저쪽이 저 바다가 잘 보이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휴. 자, 여기서부터는 해저터널, 요 해저터널 팻말 있지요? 어, 요 해저터널. 음. 자, 들어가는 입구가 되겠습니다.
해저 터널 입구가 되겠습니다.
어, 여기서부터는 신호등도 잘 지켜야 되고요. 네. 네. 어, 차가 오늘 둘째 날이라서 차가 엄청 많아요. 저기는 바다가, 여기가 원산도의 바다. 어, 저기, 저, 저, 뭐, 여기는 발전소.
저도항, 그렇죠, 저도항이요.
발전소가 아주 멋있네요. 이 차들이 이렇게 엄청 많아요. 해저터널이 어, 열렸다고 해서 이렇게 어, 전 국민이 전부 다 이렇게 가고 있는, 네, 있는 중이랍니다.
저 입구가 보이잖아요, 이제는.
운전이나 좀 잘 하세요. 어, 관광버스도 있고. 여기 사고가 났네요. 차가 어, 조심해야지. 이런 사고가 생기면 어렵습니다. 자, 여기가 어, 보령 해저터널이랍니다.
자, 저 입구가 보입니다.
아, 여기가 지금 제가 나가서 서서 찍어야 되는데 오늘은 제가 차를 타고 가서 이렇게 찍고 다음에 이제 서서 한번 찍어 볼 예정입니다. 요 해저터널 좀 봐. 어휴, 야, 아직 완공이 안 됐어요.
해저 터널 이, 이, 들어왔습니다. 자,
그래서 어, 완공이 안 됐게 해서 입구가 조금 음, 미, 미비하네요.
사십사 분.
아, 여기서부터 음, 이렇게 해저 터널이 엄청 길어요.
사십사 분에 들어왔으니까 몇 분 걸리나 봐야지.
세상에 누가 여기에 어, 이런 터널이 생기리라고 생각도 못 해봤네요. 그리고 제가 수원에서 살다가 여기 어, 안면도를 어, 이천십 년도에 와갖고 한 십일 년 만에 이게 완공이 됐네요. 너무 좋으네요. 아유, 세상에나. 어쩌면 이렇게 긴, 음, 해저 터널이 바닷속에서 우리가 이렇게 가고 있다는 게, 아우, 너무 신기해요.
바다 미차.
여기서 내려서, 음, 바라볼 수 있는 바닷가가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 세상에. 이게 이렇게 엄청 길어요. 지금 저희가 사십사 분에 여길 들어왔는데 지금 아직도, 아직도 한참을 가야 되네요. 이게 엄청 이렇게 긴 터널을 제가 전국적으로 터널을 다 지나가 봤지만 이렇게 긴 터널은, 어, 아마 여기 서해에서, 어, 안면 원산대교밖에 없을 거예요. 음, 이렇게 엄청난, 음, 세상에 이거를 뚫느라고 얼마나 많은, 음, 사람들이 고생을 했을까요? 아직도 끝이 안 보여요. 어, 여기서 최소한 오 분 정도는 가야 되지 않을까 싶으네요. 여기서 한 오 분 걸린다고 보면 엄청 먼 거리예요. 사람이 걸어서는 갈 수가 없을 것 같네요. 와, 세상에 신비스러워라. 어쩌면 이렇게 땅속에다가 물속에, 여기 지금 위에는 바다일 것 같아요. 바닷속에다가 이렇게, 어, 해저 터널을, 어, 만들었을까요? 여기서는 속도를 위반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여기 지나갈 때는 속도를 꼭 지켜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세상에나. 우리나라에서 해저터널이 제일 길다고 어, 뉴스에서 했는데 정말 이렇게 길을 줄이야 몰랐네요. 십일 년을 안면도에서 살면서 해저터널 해저터널 어, 말로만 하던 곳이 정말 이렇게 실행을 옮겼으니 얼마나 대견하고, 아이고 아직도 끝이 안 보이네요. 어, 지금 한 삼 분을 달려왔거든요. 삼 분, 사 분을 달려왔어요. 사 분을 달려왔는데도 아직 끝이 안 보이네요. 어, 이 엄청난 길을 세상에 아직도 끝이 안 보이네. 어, 여기서 지금 끝이 아마 대천, 음, 해수욕장하고 연결이 됐다고 하는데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칠십 킬로미터예요. 칠십 킬로미터. 어머나 세상에나. 오 분 걸렸네요. 여기까지 오는데 아직도 근데 끝이 안 보이네요.
거본 다 나왔어 이제.
오 분 걸렸는데 오 분 걸려서 이제 거의 끝이 보이네요. 어, 세상에. 이제, 어, 여기를 건너서, 어, 세상에 물 위를 이렇게 건너서 대천을 왔네요.
다 왔어.
어머, 세상에나. 너무 신기하네요.
육 분 걸렸어, 육 분.
에, 여기까지 육 분 걸렸다고 합니다. 네, 여기가 어딘가요? 대천항로.
대천이요.
대천항로. 음, 여기는 해수욕장 펜션 단지 그런 곳이랍니다. 아, 세상에 참 우리나라가 엄청 참 기술이 좋은 나라네요. 이렇게 긴 터널을 어떻게 만들었을까? 아, 대단하네요.
어린이 보호 구간입니다.
여기가 대천 음, 공영 해수욕장길, 대천 해수욕장이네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 세상에 이렇게 좋은 길을 만들어 놓다니 대단합니다. 이상 여기서 끝을 마칠게요. 여러분들 한번 와보세요.